자, 안녕하세요. 부산항구 권현자입니다.
이건 무슨 꽃이에요?
저기 아카시아가 지금, 예, 아카시아가 폈어요. 우리 여기 한월 저기 배드민턴 운동장 그 옆에 산인데 아카시아가 지금 폈어요. 그래서 지금 갑자기 열게 됐어요. 아, 너무 진짜 5월에 진짜 꽃이서 이건 먹을 수도 있고 이걸 다 뭐 이렇게 꿀하고 담아놨다가 설탕하고 재워놨다가 이거 뭐야 그 매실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이쪽에 나무도 그렇고 나무가 이렇게 꽃이 난 이 꽃나무가 좋은데 이번에 비 오면서 많이 떨어졌어요.
요 꽃나무는 좀 봐. 여기 형님은 모르실 거예요.
봐봐, 이거 한 명도 안 계셔.
여기 아셔?
이거 이게 지금 자, 이 나무가요, 이 저기 눈 이게 뭐냐, 이게 뭐라 그럴까, 국수처럼 국수나무라 그래야 돼.
여기가. 원래 여기 소똥물이 내려가지고 나는 몰라. 전혀 모르시지? 여기
국수처럼 이렇게
시청은 들어오지도 않고 소똥물 내려가.
이렇게 높이에서 또 낮은 나무는 낮은 대로 꽃이 있어요.
이거 벗게 하는 데라고? 그렇죠. 여기는 진달래꽃만 폈어. 아주 나무가 없어.
이쪽에가 운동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또 아파트 옆에 초등학교 옆에라는지 몰라도 이 봐요.
진달래꽃 원래 하나 있나 봐요. 이거 심은 거, 저 여기다 놓은
나무가 이렇게 꽃이 진짜 눈처럼 와요. 눈처럼. 이 5월은 정말 꽃의 그 계절이에요.
누구한테 다 안 돼?
굉장히 이 나무마다 꽃이 달라.
누구한테 내가 난 간다. 내일 있어.
나무 그리 가셔?
나 가? 어디로 가시는 거야?
형님 이리 가야지. 우리 보건소는 그리 가는 거예요?
나 보건소 갈게. 보건소?
<laughs> 자, 잠깐.
하면서 봐.
잠깐.
보건
아니 언니, 자 가자. 저쪽으로 걸어가자. 이리 갈래? 맘대로.
나는
이 지금 걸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쪽에 가면서 언니 유튜브 하면서 요리 걸어가자.
지금 걸어야 되니까.
어?
한번 나 올리려고 그러는 거야, 이리 가다.
어?
하지마.
어?
나 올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, 지금.
아, 지금 저기에요. 이게 아니, 안 올려.
나를 올리지 마.
사람 안 올려. 들에 꽃들도 이 저기 들에 있는 꽃들도
저, 오른쪽으로 갑시다. 옛날은 힘들지만, 오른쪽으로 갑시다.
자, 언니 여기 지금 아카시아가 봐봐. 이렇게 낮은 아카시아도 꽃이 폈네.
또 한직나가 가야 되나.
예, 여기 지금 아카시아인데, 예, 아카시아 폈죠?
응.
지금 이거 못 보는 사람 많아요.
이건 응답이라.
이거 못 보는 사람 많아.
못 본 사람 많았어?
아, 그렇지. 집에 있는 사람들 이걸 어떻게 볼 것이요?
뭐 하냐고 못 봐, 밖에서. 갑자기 나와서. 지금 여기는 그늘이라 이제 핀 거고, 우리 거기는 벌써
예? 이제, 예, 그늘이라. 저쪽에 천정매미안 쪽에는, 아, 나무가 꽃 이쁘게 많더라고. 요새는 거리 좀 다녀봤더니. 신랑은 어디 가고? 앞장섰어? 반가워요. 나 치과 가느라고 요새 바빠. 정신없어. 치과가 너무 틈틈이 가. 네, 한번 가볼게요.
아니면 어디서 가면
<laughs> 아카시아 폈어. 아카시아. 아카시아.
저 언니 어디 살아? 많이 본 거 네?
미장원에 미장원. 미장원에 저기 국민은행. 자, 이게 이 아카시아.
미장원?
국민은행 못 가서 저기 거기 초등학교 있어.
국민은행?
초등학교 그 옆에서요.
국민은행 여기?
야. 저쪽.
어디?
저쪽에. 우리 그쪽에.
국민은행이 여기 있는데.
야, 여기 아카시아가 이렇게 핀 거 처음 봤네. 어머, 오늘서야 이렇게 여유 있게 하늘을 보면서 아카시아 핀 거 봤네요. 이 집 아카시아 꽃이야. 이 아카시아 있는 곳엔 향기가 달큰해요. 우리가 냄새도 중요하죠. 먹으면서 이 달큰한 냄새가 나요. 어우, 여긴 지금 벌써 많이 바짝 폈네. 어머머. 맨날 땅만 보고 다니고 사람들 얘기하면서 가서 이걸 못 봤네.
보건,
지금 한창 이제 가는 곳마다.
여기 보건지소 여기서 하는 거야? 어디 가는 거야?
아, 아우, 이번 아카시아. 야, 우리 어릴 때
모르는 게 너무 많아. 이 보건지소 여기?
글쎄 여기, 어머, 여기 보건소예요, 그럼 여기가?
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 저기. 아니, 저기잖아, 저기. 당동 저쪽에.
아니, 대한민국 쪽인 줄 알았지, 여기야?
대암이. 아니, 그 이리 가시길래.
여기 보건소예요, 그러면?
차 타려고? 차 타려고 가네?
보건지소는 뭐고, 보건소는 뭐야?
지소.
그게 보건소란 얘기야?
분야, 저기, 나눠잖아.
아우, 벌써 달큰한 냄새 나는 거 봐. 아, 한쪽으로, 한쪽으로.
오른쪽으로 가야지.
한쪽. 아이, 가만 있어봐.
아가씨 꼭 구경해도 길 막혀. 그러게 말이야. 길 막혀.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. 미스 이제.
언니가 비켜라, 언니가. 아유, 참, 뒤에 자전거 있는데. 그럼 뭐, 어찌 그래. 본인이 비키면 되지. 자, 이 아카시아가 여기가 산이에요. 낮은 산인데, 오, 아카시아 향 너무 좋네. 아, 이상 부산항구였습니다. <laughs> 아, 반가워요.
저기 돌산 거기 가면 되게 진짜 저기 오늘
또 봬요. 아, 또 거꾸로 했네. 아, 이 성격이 급해갖고 참 탈이네.
여기.